자, 이렇게 해서 잠수를 타주었고요. 얼마나 모였는지 꽤 많이 모였어요. 이제 응회암을 캐러 갑시다. 으아, 이 정도면 충분하겠다. 오케이, 됐다. 그런데 아직 한 가지 아이템이 남아있습니다. 바로 구리 전구인데, 이건 만드는 재료에 블레이즈 막대기가 들어가는 아주 비싼 물건입니다. 그러니 블레이즈 막대를 얻기 위해서 팜을 만들어 봅시다. 여기 있는 Wither Skeleton farm을 만들 때 spawner도 같이 부숴서 그래요. 그러니 다른 곳을 찾아보죠. 와, 귀찮아. 여기다가 만드는 게 좋겠어요. 일단 입구 막고 이제 진짜로 만들어 봅시다. 이렇게 만들어줬고요. 30분 정도 잠수를 탔습니다. 30분 잠수 탔는데 이 정도면 효율이 좋군요. 제가 스폰량을 좋게 하기 위해서 반블럭도 깔았는데, 말하고 있잖아. 아무튼 이렇게 반블럭까지 깔았는데, 아 진짜.
아무튼 그 덕분에 효율이 더 좋아졌겠죠? 안 그러면 제 6시간 동안의 노력이. 그리고 구리의 산화를 막기 위한 밀랍 공장도 만들어졌습니다. 제가 그때 어쩌다 그랬는지 설명을 좀 하자면, 제가 실수로 여기 들어갔어요. 이렇게. 그런데 나가기 전에 주민을 죽이고 장난치고 있었어요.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벽을 통과하고 그냥 넘어왔어요. 그때 독사다리가 같이 붙어 있어가지고 복사 먹은 줄 알았거든요. 그리고 물갈퀴 주민을 또 죽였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버그 때문에 일어난 아주 그지 같은 일입니다. 그래서 물갈퀴 주민을 다시 뽑아야 합니다. 언제 다 해? 여기가 집 중앙, 여기 침실, 여기 화로방, 여기 딸딱하면 이렇게 잘 되죠? 여기 주민방. 인챈트에 필요한 모든 책들을 뽑아놓고요. 이걸 뽑아놓은 이유가 제가 저번에 템을 잃어버린 적이 있잖아요. 그런데 템 복구할 때 일일이 인챈트 테이블에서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이 구멍이 왜 뚫렸지? 이렇게 다 있고요. 다음으로 상자방. 여기다 템을 넣으면 이런 식으로 아이템 들어옵니다. 완벽하죠? 자, 이제 미래를 상상해봅시다. 여기에서 일어나서 주민들 잘 있는지 보고 구울 거 있으면 굽고 창고 싹 들어가지고. 근데 뭔가 하나 없죠? 네, 지옥문이 없어요. 만들어 봅시다. 한 이쯤에다 만들면 좋겠다. 흑요석도 충분. 이렇게 흑요석 틀은 다 잡았고 집 만들다 남은 응회암으로 지옥문을 꾸며줍시다. 부족하다. 캐와야죠. 나쁘지 않군. 이 지옥문의 컨셉은 돌에 박혀있는 엑스칼리버 같은 느낌으로 할 겁니다. 이렇게 하면 얼추 비슷하죠? 보이는지 확인해 봅시다. 오케이. 좋아요.